네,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서 이십삼 장 이십 절에서 네, 이십팔 절까지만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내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뜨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네가 이를 곳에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네 모든 원수들이 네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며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아멘. 네, 하나님께서 강권적인 그런 어, 의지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을 시킵니다. 그래서 삼 개월이 되던 날에 시내산에 이르게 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지켜야 될 그, 어, 율례들을 주십니다. 그죠? 십계명과 시민법과 제사법으로 구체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십니다. 어, 앞으로 들어가야 할 땅, 그 축복의 땅, 기업의 땅인 가나안 땅에서 그들이 지켜야 할 규례들이었습니다. 네, 지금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탈출해서 이 시내산에서 도착을 하여서 지금 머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림하셔서 하나님께서 그 자신의 크신 능력으로 어, 백성들을 구원하신 뜻을 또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어디에 있다고요? 지금 시내산에 있습니다. 네, 주전 천사백사십육 년도에 애굽에서 나오기를 했지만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땠습니까? 네, 홍해가 막혀서 또한 먹을 것이 없어서 물이 없어서 또 전쟁 앞에서 이들은 항상 불만과 그러니까 원망하는 그 백성들이었죠. 그러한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어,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보호하여 주시고 또 필요에 따라서 다 채워주시면서 네, 마침내 시내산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출애굽기서 십구 장의 말씀이 있죠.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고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서 인도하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시면서 너희들을 구원하신 뜻은 바로 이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순종할 때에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겠다라는 그런 언약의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모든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제사장 나라가 되겠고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언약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언약된 백성이기 때문에 언약의 원칙을 가지고 너희들이 살아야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곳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시는 거죠. 율법은 이제 애굽에서의 노예의 삶을 다 청산을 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살기 위함으로 율법을 주신 거예요. 애굽에서는 이렇게 비록 나왔지만 이제 앞으로 어때요? 가나안까지의 그 여정도 마찬가지로 고난과 위험이 가득한 길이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처럼 이십 절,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고 너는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출애굽시켜서 광야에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게 아니라 홀로 보내지 않으시고 여호와의 사자가 그들과 함께 동행하는 모습이에요. 가나안 그 목적지까지 너희를 보호하고 앞서서 예비한 곳에 내가 이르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말씀을 듣는 백성들은 참으로, 어, 위로가 되었을 것이고 든든했을 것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여호와의 사자가 누구일까요? 자, 이십일 절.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네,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사자라는 건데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사자를 천사, 선지자, 예언자 이렇게 부를 때 이렇게 여호와의 사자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약에서는 사도들 그리고 목회자들, 관원들 이렇게 부를 때, 어, 이렇게 여호와의 사자, 사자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어, 근데 여, 여기에서의 여호와의 사자, 야훼의 사자는 바로 천사의 모습으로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네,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도 여호와의 사자가 많이 나타났지요. 아브라함에게도 나타났고, 그리고 얍복강, 그죠? 나루터에서, 어, 야곱과 밤새 씨름할 때도 그 사자가 나타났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자신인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더 앞서서 가실 것이고 예비한 곳으로 인도하겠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사자의 목소리를 듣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자의 목소리, 이 사자의 메시지는 바로 하나님의 절대 영원한 것이고, 또 이 메시지를 너희들이 청종하지 않게 되면 천국의 영생의 기쁨을 너희들이 누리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메시지는 앞서서 보내서 길에서 너희들을 보호할 것이고, 이러한 너희들의 보호하심이 나의 여호와의 사자의 보호하심이 없이는 절대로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비한 곳으로 너희들을 어, 이르게 하겠다. 그것은 어디입니까? 가나안 땅, 하나님의 나라, 천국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도록 해주는 일을 하는 것이 바로 사자의 임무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십자가의 사건으로 언약을 성취하셨습니다. 네, 현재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사자의 역할이 구원 사역을 잘 감당하여야 하는 것인데, 또한 이러한 구원의 메시지를 듣지 아니하고 거부를 하면 어떠합니까? 영원한 심판에 임할 것이다라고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에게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어, 주의 사자의 인도함을 항상 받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무엇보다도 그들이 섬기는 이방 우상을 섬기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직 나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겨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명령을 너희들이 잘 청종하고 지키는 선민들에게 주시는 축복을, 네, 언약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십이 절 말씀. 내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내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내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 네, 이렇게 너희들이 내 말을 잘 듣고 순종하게 되면 모든 대적자들을 내가 앞서서 처단해 줄 것이다. 이렇게 언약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 인생 가운데 싸워서 이겨야 될, 어, 대적들이 많지요. 네, 많아요. 엄청나게 많아요. 무엇보다도 죄와 죽음의 권세는 오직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서서 없애 주셔야만이 우리가 우리 인생 가운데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사람들에게만 이 죄와 죽음에서 이길 수가 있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나의 친구로 모셔드리고, 어, 그렇게 사는 사람들만이 인생의 승리의 기쁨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이십오 절 말씀. 네 하나님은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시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기근과 전염병은요, 그 고대 세계에서 민족의 흥망성쇠를 좌우하는 대재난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나에게 충성하는 너희들에게 이와 같은 자연재해로 인하여서 어, 닥치지 않을 것을 언약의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영적인 세계뿐만이 아니라 세상 만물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인생 가운데 물질적인 그런 행복까지도 다 보장하실 수가 있는 것이지요. 네, 이십육 절 말씀. 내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에게 물질적인 풍요와 건강과 장수까지 이렇게 약속을 해주시면서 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들의 번성까지도 언약을 해주시는 겁니다. 네, 후손들이 빈약하면은요, 그 빈약한 가문이나 이렇게 빈약하게 되면은 어, 역사의 주인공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네, 이처럼 네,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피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성도들에게 영적인 부분, 물질적인 부분, 역사적인 승리자가 되게 해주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 삶이 어, 어떠한 삶일까요? 앞서서 말한 것처럼 내가 사자를 네 앞에 보내겠다 라는 그 말씀, 우리가 하나님의 사자를 잘 영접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사자가 말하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다, 다 수용하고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 말한 것처럼 우상 숭배를 피하는 삶을 사셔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런 다음에 그 우상 숭배를 피하는 삶뿐만이 아니라 비진리 가운데 우리가 당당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가는, 그러면서 하나님께 충성되이 영광되는 삶을 돌려드리며 살아야 되는 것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섬기는 삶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어, 충성된 선민들에게 그 대적들이 어떠한 패배를 당할 것인지를 말씀해 주시는데요. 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에 보면은 선민들에게 앞서서 위험과 왕벌을 대적자들에게 내가 보내겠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이십칠 절 말씀 보니까 내가 내 위엄을 앞서 보내어 내가 이를 곳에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내 모든 원수들이 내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며, 여기에서의 성경에서 말하는 위엄은요, 하나님의 권세의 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권능과 권세로서 서민들에 앞서서 사자들을 보내어서 대적들을 다 없애주겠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그러지 않았어요? 그죠? 천군 천사들을 가나안 땅에 먼저 보내셔서 가나안 족속들의 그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었지 않습니까? 실제로 가나안 정탐 때 그 기생 라합이 그렇게 고백을 했지 않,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서 이십팔 절에 내가 왕벌을 내 앞에 보내겠다. 네. 왕벌들을 선민들 앞에 먼저 보내어서 가나안 족속들을 다 몰아내겠다는 거예요. 그 이제 팔레스타인의 그 왕벌은요, 이 독이 있어가지고 동물이나 사람이나 이 급소를 딱 쏘이게 되면 바로 이렇게 생명을 잃게 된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왕벌을 너희들 앞에 먼저 보내겠다. 그래서 가나안 족속들을 다 내가 몰아내겠다. 이렇게 어, 약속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의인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에게는 그 아무도 대적할 리가 아무도 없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어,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선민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너희들이 들어가서 정착하게 될 때에 대적자들을 그 땅에서 몰아내시기는 하는데 서서히 몰아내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하나님의 정말 그 구원의 방법에 있어서 참으로 지혜롭고 어, 온전하신 방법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이스라엘 민족들은 원래 농경 민족이 아니었어요. 그죠? 애굽에서 종노릇 하다가 광야에서 일 세대는 다 죽고, 그러니까 농사를 모르는 오직 목축만을 아는 이 세대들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제히 가나안 족속들을 다 멸하다 보면 어때요? 그곳에서 농축업을 할 수 있는 그 땅과 농축업을 가르쳐 줄 수 있는 가나안 족속들이 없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서서히 몰아내겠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일 년 동안 너희들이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그런 여유를 두고 몰아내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삼십 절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조금씩 쫓아내리라. 네, 일 년 동안 여유를 두면서 조금씩 쫓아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아, 놀라운 구원 섭리의 방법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가나안 족속들을 이렇게 남겨두어서 서서히 몰아내시겠다라는 그 의미는 또한 그들을 통해서 선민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켜야만이 생존할 수 있다라는 그런 신앙을 확신시키기 위함이었어요. 또한, 네, 그래서 하나님의 권세와 은혜가 없다라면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 성도들은 가나안 족속들에게 멸망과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는 나약한 존재로구나, 그런 사실을 깨닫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오늘날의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 세상 죄악 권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지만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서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행하여짐을 우리는 깊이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네. 끝으로 하나님께서는요, 그 땅에 정착한 후에 절대로 우상 숭배를 하지 말아라, 우상을 섬기지 말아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우상 숭배하는 것은 바로 너희들의 올무가 될 것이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잖아요. 올무가 뭐예요? 짐승이 오가는 길에 어떤 그 미끼를 두어가지고 올가미를 만들어서 지나가면은 딱 잡아가지고 죽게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사형 집행할 때도, 집행할 때도요, 이러한 방법을 사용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성경에서의 이러한 올무의 표현은 바로 멸망의, 파멸의 상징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우상숭배하면은 이렇게 올무에 너희들이 되어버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떠한 죄보다도 우상숭배하는 죄를 피해야 된다는 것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엄중하게 경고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이 에덴, 에덴 동산에서 경고의 이런 재판을 어, 말씀하고 계셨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날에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보다도 더 세상을 사랑하는 것은 우상 숭배입니다. 그러니까 그 길로 가는 자들은 누구라도 멸망과 네, 영벌을 면치 못할 것이라고 네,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요, 우상 숭배를 하고 이 성도들이 하나님보다 어, 우상 숭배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세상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 버려서 이 올무에 걸리게 되는데, 어떠한 올무냐? 두 마음을 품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뭐라 그랬어요? 두 마음을 품지 말아라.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두 마음을 절대로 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탐심의 노예가 된다라는 거예요. 욕심이 막 생겨요. 욕심이. 그렇게 돼도 절대로 안 되는 거죠. 세 번째로는요, 우리가 이렇게 우상 숭배를 하게 되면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우상 숭배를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삼 절, 삼십삼 절 말씀 보니까요. 그들이 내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를 내게 범죄하게 할까 두려움이라. 내가 그 신들을 섬기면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되리라. 네, 우상 숭배를 하게 되면 앞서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보다 세상에게 마음을 빼앗기게 되어서 올무에 걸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두 마음을 품게 되고 탐심의 노예가 되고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의 걸음은 온통 사망의 길로 가는 것뿐입니다. 우리 가운데 우상이 있다라고 하면은 다 제거해 버리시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집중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네, 진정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으로 구원하여 주시고 이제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율례를 주셨습니다. 무엇보다 여호와의 사자를 앞서서 보내셔서 우리의 대적자들을 멸하여 주시고 물질과 생명까지 풍요로운 삶을 약속하여 주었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 주옵소서. 세상이 말하는 대로, 세상이 변하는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마음을 잡고 살아가도록, 또한 하나님께서 앞서서 승리로 이끄시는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여서 진리만을 부르짖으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의 사자가 당신의 백성들을 올무에 걸리지 아니하도록 믿음의 여정 가운데 보호하여 주셔서 예비한 땅 천국에까지 이르게 하심을 감사를 드리며 오직 여호와의 명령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셔서 우리의 사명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전달자로 끝까지 사명을 다하는 우리의 모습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